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용주입니다. 오늘은 더샵 탕정인피니티시티 12월 분양 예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공급 규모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는 아산시 탕정면 갈산리 매곡리 일원이며 아산 탕정지구 도시개발구역 A-4블럭이 되겠습니다. 규모를 보면 지하 2층, 지상 35층으로 총 8개 동 1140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타입별 공급 수량을 보면 84A 타입이 570세대로 가장 많이 들어가는 타입이며 84B 타입이 259세대, 84C 타입이 129세대, 96A 타입이 182세대로 총 1140세대가 되겠습니다. 공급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공급 일정은 기관추천 특별공급에서 나온 일정으로 인허가 과정이라든지 사업 추진 중에 변동될 수 있다는 내용, 그래서 반드시 입주자 모집 공고 확인이 필요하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즉 이러한 내용들이 변동될 수도 있으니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 예정일은 12월 8일자 금요일자를 시작으로 특별공급이 12월 18일 월요일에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12월 27일 수요일에 있을 예정입니다. 모집 공고 예상해 보겠습니다. 먼저 주택 건설지역인 아산시는 비청약 과열지역으로서 1주택 이상을 소유한 세대수 건분도 1순위 자격이 부여가 되겠습니다. 즉 다주택자도 1순위 청약 가능하겠습니다. 더샵 탕정인피니티시티 같은 경우는 공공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 민영주택이 되겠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은 아산 전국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이 경쟁이 있으면 아산시 거주자 우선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전매 제한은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이 각각 1년씩 적용을 받겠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순수한 예상이기 때문에 반드시 입주자 모집 공고 확인 필요하겠습니다. 일반 공급에서 가점제 추첨제 비율을 보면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가점제 40, 추첨제 60%가 배정되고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초과에서는 100% 추첨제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청약통장 예치 금액을 보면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아산과 기타 지역이 200만원의 예치금이 있으면 되고 102제곱미터 이하에서는 300만원의 예치금이 있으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예치금은 입주자 모집 공고 전에 예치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청약자 기본사항에 대해서 예상해 보겠습니다. 일반 공급 1순위는 청약통장이 6개월이 경과하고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겠습니다. 다자녀 가구는 만 19세 미만의 자녀 3명 이상을 둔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으로서 청약통장은 6개월 이상 경과하고 예치금액 이상이면 되겠습니다. 신혼부부는 혼인기간이 7년 이내인 무주택 세대 구성으로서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자, 청약통장은 6개월 이상 경과하고 예치금액 이상이면 되겠습니다. 노부부양은 만 65세 이상 직계 존속을 3년 이상 계속하여 부양하고 있는 무주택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겠고, 청약통장은 6개월 이상이 경과하고 예치금액 이상이면 되겠습니다. 생애 최초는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는 자로서 무주택 세대 구성으로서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자, 청약통장은 6개월 이상 경과하고 예치금액 이상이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